근데 요즘 그게 유행이라면서요. 불량코. 네. 그러니까 처음 들어올 때 진짜 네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 이런 이러던 형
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의 제이콥입니다. 네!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.
지금 너 때문이잖아. <laughs>
안녕하세요. 어. 뭐야? 죄송합니다. 치국수 먹고 싶다. 알겠어!
현재 형, 현재 형, 현재 형 노래, 노래 부를 때 이렇게 하는 게 있고 고음 부를 때 이렇게 하고, 현재 형은 모창은 못 하겠는데 현재 형은 고음 부를 때 이렇게
생각이 나만 해보는 거야.
뉴 형 노래 부를 때 이렇게 해요. <laughs> 뉴 형 노래 부를 때 이렇게 해요. 그리고 텅 빈 내 가슴뿐 이 마지막까지 바이브레이션이 있고,
안녕 나의 마지막 굿바이. 텅 빈 내 가슴뿐.
영훈이 형은 눈은 감아요. 눈은 감고
눈을 뜨면 그곳이 그 어디쯤이라 해도 네가 걸린 듯해.
영훈이 형은 춤출 때 춤 막 알려 다른 형들이 알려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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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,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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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 영훈이 형은 아 오케이 오케이 <laughs> 그 톤이 약간 달라요. 아 막 이러고 아, 한 번 더 이게 있어요. 한 번 더.
Two, three, 다시 영훈이 형 빨랐어요.
네?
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. 그쵸, 잘하고 있어요. 그래 <laughs> 자기만의 이때 자기만의 소울 필이 나와야 돼. 다시 해볼게요.
예? 오케이.
모르겠는 사람 질문.
박재영.
상연이 형은 턱을 이렇게 하는 습관이 있고요.
요새 많아진 게 있어, 되게. 그렇구나. 방해 아니야. 시간 많아.
케빈 형은 뭐 하면서 장난칠 때 막 이렇게 막 이런 이런 동작 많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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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<laughs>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하고.
어떻게?
주연이 형은 이렇게 제가 말하다가 형, 형 이러면 듣고 있다가 어, 왜? <laughs> 그냥 원래 원래 왜, 왜, 왜? 이러는데 주연이 형은 뭔가 그런 게 아니야. 자기 세상에 있다가 뭔가 딱 부르니까 어, 왜? 이런 느낌이고. <laughs>
주연 씨, 주연 씨, 주연 씨.
아, 네. 어, 잘 잤어? 우리가
아직 안 받았어.
아, 아직 안 받았구나.
에릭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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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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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한 번만 부르지 않아. 원래 원래 저 같으면 형 이렇게 말하는데 <laughs> 에릭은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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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<laughs> 이러고 또 누구 있지?
아, 형, 형, 내가 그 댓글 단 거 봤어요, 주연이 형?
선, 선우는 신발을 잘 구겨 신어요. 그래서 또 선우 신발 뭐라고 하면은 아, 신을 거예요, 신을 거예요 <laughs> 이러고. 그리고 선우는 조금 되게 막 안무하거나 활동적인 거 할 때 빼고는 졸린 톤이에요, 졸린 톤. 막 가다가 야 선우야 너 신발끈 풀렸다, 신발끈 묶어 이러면 야, 아, 아 형 알았어 이따 먹게.
에릭 어머니가 사주신 도넛 너네도 먹었니? 잘 먹었습니다, 이모.
나 못 먹었어. 나 먹고 싶.
음.
아니 어떤 맞아.
선우가 먹다 남은 거 있어.
누가 한 입 먹고 놔, 놔뒀더라고.
예, 예.
내가 그래서 회사분하고 이거 딱 봤는데 과연 누가 이렇게 한 입 먹고 과연 누굴까요?
아니, 나 이따
이랬는데 너였구나.
나 아니야. 저예요?
응.
너 어떻게 알아?
나 있었어.
아, 먹을 <laughs> 먹을 거예요, 어차피.
어,
나눠 먹기 위해서 그런 거죠, 그쵸?
가기 전에 내가 확인해.
아니, 현재 형이 먹는다 했어.
아니, 마음이 넓은 거야. 착한 거야, 진짜.
현재 형이 먹는다 했어요.
아, 큐 형 밥 먹다가 웃으면 음, 먹다가 먹다가 웃으면 이렇게, 이렇게 웃어요. 이렇게 그 이빨 보이게 어, 어, 이렇게 웃어요. 밥 먹다가 웃으면.
아, 선우야?
왜 먹질 못하니?
선우야, 잘하고 있어.
더해!
<laughs>
더해!
선우야, 어? 형 그렇게 칭찬해줘야지.